안녕하십니까. 맛집 카페 공간 소개하는 힐링여행, 픽업, 명사, 차 정보, 리무진 의전, 약속, 계약, 관리, 영업 마스터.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았던 이제 이 요단강 줄기는, 요단강 줄기가 위에서 북부에서부터 이렇게 흘러내려오잖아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았던 요단강 줄기는 유대 광야 쪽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베다니에, 베다니와 가까웠다고 기록이 되어 있죠. 여기 보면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다 광야에서 전파하여 가로되. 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그렇죠. 어디서 기다렸습니까? 유다 광야에서 세례를 베풀면서 기다렸는데 유다 광야 쪽에 있는 요단강 줄기에서 세례를 베풀면서 기다렸단 말입니다. 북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어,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그 다음에 자기 죄들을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이게 세례를 받더니라고 되어 있잖아요. 즉 세례 요한이 활동했던 활동 무대는 유다 광야 지역이었어요. 즉 유다 광야 지역의 베다니 가까이에 있는, 즉 유다 광야 지역 끝에 있는 그 요단강, 즉 북쪽이 아닌 유다 광야 가까운 곳의 요단강터에서 세례를 베풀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온 이유는 뭐냐면 유다 광야 쪽 이제 어, 요단강 줄기가 여기뿐만이 아니라 저 위에도 있고 있는데, 근데 방문할 수 있는 장소를 여기를 만들었습니다. 이해가시죠? 왜냐하면 그 당시에 어, 유다 광야 쪽에 흘렀던 요단강 줄기 중에 가장 큰 줄기가 이쪽에 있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 기다렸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까지 죄를 자복하러 나온 사람들에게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회개의 세례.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베풀었던 그 세례는 죄인들만 받을 수 있는 세례였어요. 내가 죄인입니다, 나 하려고 그런 사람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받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은 전혀 받을 필요가 없는데 예수님이 여기서 와서 세례 요한을 만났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마태복음 삼 장에 이제 허락하라. 그렇죠? 이를 통해 우리가 하, 의를, 모든 의를 이루려, 우리가 이루려 하다고 예수님 이야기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면서 모든 의를 이룬다고 예수님이 이야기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근데 여기서 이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여러분, 세례라고 하는 것은 있잖아요. 이 유대의 의식에서 이제 제사장이나 선지자가 누구에게 세례를 줄 때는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터치가 있어야 돼요. 몸 터치. 몸이 전달돼야 된단 말이에요. 저 세례할 때, 세례식을 할 때 자기가 자기 스스로 세례하는 거 말고요. 정결하게 하려고 하는 세례 말고요. 선지자나 누가 다른 사람에게 세례를 할 때는 반드시 거치는 절차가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머리에 손을 얹고 하는 안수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안수를 통해서 그 사람에게 있던 축복이 넘어가고 그 사람에게 있던 이제 믿음이 넘어가고 그 사람에게 있던 것이 넘어간다는 거죠. 이해가시죠? 그래서 세례를 할 때는 반드시 사람의 머리에 손을 얹고 두 손을 얹고 혹은 한 손을 얹고 혹은 몸에다 손을 얹고 이래서 안수를 합니다. 이해가시죠? 보통 머리에 손을 얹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여기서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즉 다시 바꾸어 이야기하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줬, 안수를 했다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여러분, 왜 그러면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이 세례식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거는요, 위임식입니다. 즉, 죄사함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사역이 인간의 손에서 예수님에게로 건너갔다는 위임식이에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로 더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그 당시에 대제사장의 아들이었던, 제사장의 핏줄이었던 사가, 사가랴의 아들이었던 이 세례 요한은 태어날 때부터 제사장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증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에요. 이해가시죠? 자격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대제사장인 세례 요한을 통해서 자, 이, 이제 이 죄를 사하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이, 죄를 사하는 하나님의 일이 인간의 손에서 예수님에게로 건너갔고, 또 두 번째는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있었던 이제 인간의 대표인 세례 요한을 통해서, 통해서 예수님에게로 또한 그 임무만 넘어가신, 넘어간 것이 아니라 목사님 말씀하신 그대로 세상의 모든 죄가 같이 넘어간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죄가 넘어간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안수복음을 문제 삼는데 안수복음 틀렸다 어쩌고 저쩌고 그 말이 왜 틀렸냐면 목사님이 전하시는 안수복음은 정확한 복음입니다. 왜 안수복음이 맞냐면요.
세례 요한이 여기서 예수님에게 안수하고 세례를 줬을 때 세상 죄가 넘어갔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모든 죄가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할 때 뭐라고 소개하냐면, 아, 여기 내 보라 메시아로다, 보라 하나님의 아들이로다, 보라 유대인의 왕이로다, 보라 메시아로, 메시아로다, 이렇게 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소개해도 됩니까? 안 됩니까? 그렇게 소개해도 되는데 그렇게 소개하지 않, 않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소개했습니다. 왜 그렇게 소개했냐는 거죠. 그렇게 소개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자, 어, 세상에 정한 양이 많은데, 예를 들면 제물로 드릴 수 있는 정한 양들이 있는데, 그렇죠. 속죄제사 때 쓰는 정한 양들이 있잖아요. 그 정한 양들이 있는데 그 정한 양 말고 하나님이 정한 양이 있는데, 즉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진 속죄물이 있다. 그 양을 잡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가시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말은 이 양을 잡아야 돼. 죄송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말은요, 다른 양은 잡으면 안 되고 이 양을 잡아야 돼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양에게 죄가 넘겨졌어. 즉 이 양은 어떤 양이란 말입니까? 죄를 안수받은 양이야. 즉 죄가 이 양에게 안수됐어 이 말입니다. 우리의 죄가 이 양에게 넘어갔어. 근데 이 양이 우리의 죄를 짊어진 하나님이 예비하신 양이기 때문에 다른 양은 잡으면 안 되고 이 양을 잡아야 우리 죄가 씻어지는 거야. 저 양을 잡아야 돼. 이 양을 잡아야 돼 이 말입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양이로다 이 말은 다른 양 말고 이 양이 우리 죄를 짊어졌어. 이 양이 우리 죄를 안수받았어. 이 양한테 죄가 안수됐어. 그러니까 이 양을 잡아야 돼 이 말이거든요. 이제 이해가시죠? 그러면 안수복음 맞습니까? 틀립니까? 안수복음은 정확한 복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맛집 카페 공간 소개하는 힐링여행, 픽업, 명사, 차 정보, 리무진 의전, 약속, 계약, 관리, 영업 마스터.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